네, 먼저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저희 토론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두산중공업에서 많이 오셨고 저 한수원 노조에서 오셨고 그랬는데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이 자료를 세 분이 따로따로 만들었는데 만들고 나서 보니까 그 현황 진단이나 대책 이런 게 공통되는 게 상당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희 제목은 이제 원전 수출 현황과 후속 수출 실현 방안인데 이 현황에 대해서는 좀 빨리 넘어가고 후속 수출 실현 방안, 아까 이제 정우철 의원님이 살짝 말씀하셨지만 원전 수출 지원 특별법 이런 걸 만들어야 된다라는 걸 중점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일부 여당이나 탈원전을 주장하는 분들이 우리나라 원전 기술이 실제로 세계 최고가 아니다라고 이제 이렇게 부정하는 얘기를 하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그렇지 않다는 거, 실제로 우리가 진정으로 세계 최고의 그런 원전 기술을 갖고 있다는 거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태까지 잘 강조가 안 됐던 것들인데, 예를 들면 지난주에 그 한국형 원전 첫 호기인 그 한울 3호기가 연속 7주기 무고장 운전을 했습니다. 11년 동안. 무고장이라는 거는 원전을 한번 이제 연료 장전하면 1년 반 동안 전 출력으로 가동을 하는데, 거기서 터빈은 1800 RPM으로 분당 1800번 이렇게 도는데, 그거를 쉬지 않고 1년 반 동안 이렇게 계속 가동하는 거를 7번을 했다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또 이제 그 APR 1400의 이제 첫 호기인 신고리 3호기, 그거는 이제 처음 가동을 시작해서 첫 주기에 389일 동안, 이게 처음 운전을 시작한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고장 없이 정지 없이 이렇게 운전을 하고 종료를 했고요. 지금 신고리 4호기 지난주에 준공을 했는데 그것도 7개월 동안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나라가 그 세계 최고의 원전 기술을 갖게 된 거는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그 영광 3, 4호기, 그때 당시에는 KNU 11, 12호기라고 했었는데, 그때 이제 Combustion Engineering 가서 그 기술 전수를 받아와서 그 동일한 도형으로 이제 한국형 원전으로 이름을 바꿔서 OPR 1000으로 10개를 짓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의 용량도 늘리고 뭐 내진 설계도 내진 성능도 강화하고, 그래서 APR 1400을 독자적으로 설계하고 건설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대외적으로 표출된 거는 UAE에 우리가 이제 원전을 일단 적기에 공기 지연 없이 또 예산의 증가 없이 이렇게 지을 수 있다는 걸 보여줬고요. 또 뭐 유럽과 미국에서 APR 1400에 대한 설계 인증을 받음으로써 명실상부하게 우리나라 그 원전 기술력이 세계 최고라는 것을 입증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경제성 측면에서는 신고리가 이제 킬로와트당 3,000불 정도로 이렇게 발전 원가로 지었는데, 건설 원가가 그렇게 됐는데, 그 우리의 경쟁 노형인 이제 그 프랑스의 아레바사의 EUR 같은 거는 지금 이제 핀란드, 영국, 그다음에 프랑스 자체에서 짓고 있는데 한 8,000불 정도 됩니다. 킬로와트당. 설비 1킬로와트당 8,000불 정도 되고, 미국에서 짓는 AP1000은 그보다 더 비싸게 8,500불. 우리가 이제 UAE에 조금 더 비싸게, 신고리보다는 비싸게 짓지만 그것도 4,000불 정도밖에 안 돼서 지금 이제 사우디의 그 입찰에 참여한 5개국 그 회사의 그 건설 단가를 이렇게 비교해 보면은 우리나라는 이제 미국에는 한 3분의 1, 프랑스에는 2분의 1, 심지어 중국보다도 이렇게 싼 값에 이렇게 원전을 공급할 수 있는 그런 가격 경쟁력도 갖추고 있다. 기술력뿐만 아니라 가격 경쟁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그 우리나라가 그동안 신용을 쌓아서 이제 UAE 수출을 했고, 그것이 내기 수출한 게 일단 직접 그 효과만 보면은 건설에서 200억 불, 그다음에 이제 연료 공급이라든지 운영 정비 이런 거에서 또 200억 불 해가지고 총 400억 불, 약 45조 원의 그런 경제적 그런 효익을 이렇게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당초에는 뭐 이 운영 수익이 이거보다 훨씬 많은 한 50조 원, 총 그래서 70 몇 조까지 이렇게 운영 수익을 예상을 했지만, 지금 뭐 아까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대로 탈원전 정책에 따라서 우리가 그 UAE의 신뢰를 좀 잃었고, 그래서 운영 기간 뭐 이런 것들이 5년으로 떨어져서 좀 줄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전 4기 수출해서 445조의 그런 경제적인 수익을 달성할 수 있고, 더 중요한 거는 뭐 일자리 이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나라가 이제 기술 선진국으로 이제 세계에서 인정을 받는 그런 신인도 제고에 큰 효과가 있었고, 그걸 바탕으로 이제 여러 가지 간접적인 그런 경제 협력을 가능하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반도체, 보건, 의료 이런 데서 경제 협력해서 26조 원의 그런 그 경제협력 그 사인 계약도 있었고요. 그래서 직간접적으로 이 원전 수출이 큰 경제적인 효익을 갖다 준다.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그 국부 창출과 그다음에 이제 각국의 경제에 막대한 이익을 줘서 지금 이제 여러 나라들, 아까 말씀드린 5개국, 미국, 러시아, 프랑스, 중국, 거기서 사실은 이제 일본과 캐나다까지 해서 7개국에서 원전 수출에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앞으로 원전 건설 수요가 어떨 건가 좀 전망을 해보면, 지금 현재 건설되고 있는 게 53기고 건설이 거의 확정된 게 110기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러시아와 중국이 자체적으로 건설할 수 있는 그런 원전을 제외한다면 보수적으로 잡아도 한 50기 정도는 우리나라가 이제 수주 경쟁에 뛰어들 수 있어서 충분히 이제 원전 시장은 희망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좀 더 장기적으로 보면 2040년까지 장기 전망을 보면 이게 최근에 나온 그 World Energy Outlook이라는 그 IEA에서 나온 건데, 우선 이제 이 기후변화 대처에 따라서 재생에너지가 급속하게 늘 거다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근데 그 전망을 보면 거의 이렇게 선형으로 느는데, 아마도 이거는 실현은 아마 그렇게 되지는 않을 거예요. 가다 보면 이렇게 saturation이 되는 그럴 텐데, 지금은 이제 선형으로 예측을 해서 2040년에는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이 44에서 67%까지 될 거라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자력도 마찬가지로 연 1% 내지 1.7%는 쭉 증가를 하고, 그래서 2040년까지 그 새 신규 원전 수요를 보면은 기대 용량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동안에 또 퇴역하는 원전도 고려를 하게 되면 2040년까지는 한 233에서 353기가와트, 그러니까 한 200 내지 300 기의 그런 원전 건설 수요가 2040년까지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러므로 원전 그 수출 시장은 분명히 밝게 돼 있다. 그런 전망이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당장은 그 원전을 건설하고 하려고 하는 국가가 그렇게 많지 않고, 그래서 지금 원전 시장의 특성은 소위 buyer's market이다. 수요 도입국이 이렇게 파트너를 선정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고, 그래서 도입국은 이제 여러 정치나 산업이나 국방, 외교 이런 걸 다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공급국을 선택을 하고 있고, 공급국은 이제 정상 외교, 대부분 정상 외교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 수주 활동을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전만 수출하는 게 아니라 여러 패키지로 국방이나 의료까지 이렇게 해서 패키지로 진출하려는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세계 전체로는 주요국 5개국에 일본과 캐나다까지. 캐나다는 지금 영국에 짓는 그 원전 사업에 좀 투자하고 있고요. 일본도 히다치 도시바가 아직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10개 년간 그 수출을 보면은 러시아가 뭐 잘 아시다시피 러시아가 독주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아까 말씀 이제 봉경 교수님이 중국, 러시아 다 자세히 말씀하셨기 때문에 제가 좀 빨리 넘어가려고 그랬습니다. 중국에는 이제 세 개의 그 큰 원자력 회사가 있는데 CGN, CNNC 이 두 개가 이제 연합을 해서 중국 자체의 고유 모델인 훌롱 원 이걸 수출하려고 그랬고, 또 SPG는 이제 미국 웨스팅하우스에서 도입한 AP1000을 개량한 CAP1000을 이렇게 수출하려고 자국 내 건설하고 수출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도 아까 뭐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여기 조금 특기할 만한 거는 이제 러시아도 정부 주도로 대규모 파이낸싱도 제공하고 그래서 많이 그 계약을 했지만 과다 수주를 이제 좀 했고요. 그리고 지금에는 이제 제작을 자기네 자체 능력으로 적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보도 자료가 나왔는데 지난주에 이제 산업부 차관이 러시아를 방문해서 러시아하고 우리나라가 원전 수출에 협력을 하자라는 그런 협약을 이렇게 맺고 왔다 그러는데, 그게 이제 <clears throat> 상대국을 이렇게 골라서 이 나라는 러시아하고 이 나라는 우리나라하고 이런 게 아니고 러시아가 공급하는 그런 원전에 우리나라가 이제 그 설비를 공급하는 뭐 이런 식의 그런 그 협력 계약으로 이렇게 돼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 그동안에 이제 완성차, 뭐 제네시스 같은 좋은 차 만들어서 팔던 그런 나라였었는데 이제 뭐 타이어, 휠, 뭐 배터리 이런 것만 만들어서 이제 팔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전락하게 됐는데, 그게 뭐 그 경제적인 효익은 크게 없죠. 물론 지금 그 몰락해가는 그 부품업체, 설비업체들을 좀 살릴 수 있는 그런 도움은 있지만 크게 보면 큰 그런 효과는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영국은 지금 이제 우리나라가 영국과 사우디에 수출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지금 힌클리 포인트 C라는 데서는 EPR이 건설이 되고 있고 현재, 그다음에 이제 계획이 돼 있는 게 시즈웰 그런데 3기가 계획돼 있고, 그 다음에 이 윌파라는데 또 히다치가 또 6기를 건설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근데 엊그제 또 뉴스에 나온 거는 그 영국 노동당이 윌파에서 이 6기 건설하는 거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 그런 뉴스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6기까지 해서 10기는 영국에서 이제 확실히 건설될 거고, 우리나라가 이제 그 시도를 했던 무어사이드, 이거는 지금 이제 현재 협상이 중단된 상태에 있는데, 앞으로 이제 영국의 그 계약 방식이 소위 그 CFD 방식, 그 차액 보증 제도에서 이 규제 자산 기반, Regulated Asset Based라는 걸로 바뀌는데, 그 CFD에서는 이제 전기 단가를 보장해 주는 거였었죠. 그래서 힌클리 포인트 C에 대해서는 그 초기에 계약할 때 메가와트당 92.5파운드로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제 영국에서는 해상 풍력에 의한 발전 단가가 굉장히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117파운드에서 지금 40파운드까지 갔기 때문에 저렇게 높은 95파운드까지 암만 원자력이 기후 변화, 기후 대처 측면에 유리하다 그래도 저렇게 높게는 줄 수 없다. 그렇지만 75파운드까지는 줄 수 있다라고 영국 정부가 그 의향을 표시를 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방식보다는 이제 그 규제 자산 기반 방식으로 가서 그 투자한 재산에 대해서 적정한 이윤을 조절을 딱 해서 협의된 그런 적정한 이윤을 보장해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전환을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기본안이 만들어졌고, 이제 그 협상 대상국가 그 의견 수렴하는 그런 절차를 진행하고 있답니다. 잘 아시는 대로 그 영국하고 이제 그 우선 협상 대상국 그 대상자 지위를 가졌다가 이제 이게 작년 7월에 그 우선 협상 대상자 지위를 상실했죠. 이제 여기서 문제가 됐던 거는 그 CFD, 소위 스트라이크 프라이스, 전력 가격을 협상하는데 우리 정부가 적극적이지 못했다. 이 탈원전 상황에서 혹시 책임을 질 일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정부 관계자들, 한전 관계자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이 도시바 인수, 뉴젠사 인수 실패를 했던 거고, 그렇지만 이게 아주 아예 지금 이 계약 가능성이 소멸된 건 아니고 새로운 그 규제 방식 RAB에서 적절히 정부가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협상에 나가면 가능성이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우디는 잘 아시다시피 지금 5개 국이 경쟁을 하고 있고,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그 문제가 되는 거는 미국과 그 사우디의 그 원자력 협력, 1, 2, 3 협정이 어떻게 맺어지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텐데, 결국은 아마 현실적인 방법은 우리나라가 미국하고 같이 진출을 하는 그게 제일 그 성공 가능성이 높은 그런 방식으로 보입니다. 얼마 전에 미국 그 어떤 민간 협상단이 와가지고 중동판 마셜 플랜을 한국하고 미국이 같이 전개하자 이런 제안을 했었는데, 여기 그때 왔었던 이 로버트 맥클레인이라는 그 장성이 로비스트인데, 이 사람이 그 민간 독단으로 이렇게 그룹을 끌고 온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정근모 장관님한테 들었는데 미국 상원에 endorsement를 이렇게 받아갖고 이렇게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미국은 적극적으로 우리나라하고 이렇게 협력할 의지와 의향이 있는데, 우리나라 정부는 이제 미온적인 태도를 계속 견지를 하고 있습니다. 체코하고 폴란드는, 체코는 이제 한수원이 열심히 지금 활동을 하고 있지만, 문제는 체코는 2035년까지 원전 건설을 목표를 하고 있고, 아무리 빨라도 이제 건설을 2029년에나 이렇게 착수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공급자도 2022년에나 선정하고 그럴 텐데, 문제는 저렇게 늦게 이제 건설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 안에 그 지금 붕괴돼 가고 있는 우리 원전 업계가 이게 살아나는데 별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체코는 너무 늦다는 데 문제가 있고, 폴란드도 2027년부터 건설 착수로 이렇게 예정은 돼 있는데, 폴란드는 특별히 이 고온가스로에 관심이 많습니다. 열 공급을, 화학 공장의 열 공급을 원활히 할 수 있는 그런 고온가스로에 관심이 많고, 이거는 일본이 그 앞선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일본이 수주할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제 그 탈원전 그 원전 수출 환경하고 그 여태까지 정부가 추진해온 방식의 문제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지금 이제 한 2년 반 된 이 탈원전 정책으로 인해서 원전 산업 생태계가 엄청나게 이제 붕괴돼 있는 상태이죠. 대표적으로 이 원전 주기기 제작 업체인 이 두산중공업 주가가 먼저 탈원전 전에 29,000원에서 지금 5,300원 수준으로 급락을 했고, 그 다음에 직원들, 과장 이상 직원들이 순환휴직을 했고, 얼마 전에 임원들이 또 이제 20%가 감원이 됐고, 그래서 인력 유출이 이제 두산중공업에서 본격화되고, 공장 가동률도 올해는 이제 그 신고리 5, 6호기 납품이 있으니까 50% 정도는 됐는데, 내년부터는 이제 10% 이하로 이렇게 떨어진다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두산중공업의 그 협력업체들도 매출이 뭐 3,700억에서 500억으로 뭐 7분의 1 수준으로 이렇게 급감하고 있고, 그 산업 창원공단의 이런 가동률도 확 떨어져 있고, 그래서 이 원전 산업이 붕괴되는 건 이제 이미 가시화가 돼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정부는 이렇게 탈원전 정책을 강력하게 추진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원전 수출은 하겠다라고 말로는 공언을 했지만 사실은 이제 그 전반적인 기조가 탈원전 정책이니까 그걸 추진하는 공무원들이 이게 이율배반적인 이런 정책에 대해서 뭐 어떤 열성이나 책임감, 적극성을 가지고 이 수출을 추진할 리가 사실은 만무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시늉만 이렇게 하는 거고, 또 하나 문제는 뭐 장관이라든지 뭐 원자력 국장이라든지 뭐 1년도 안 있어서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사업의 연속성이 없어요. 그리고 열심히 하려고 하지도 않는 데다가 연속성도 없고 그러니까 가시적인 성과가 잘 나타나지 않는 거고, 또 문제는 지금은 산업부에서도 이제 국장이나 과장급만 이렇게 차관도 물론 좀 하지만 원전 수출에 신경을 쓰는 것처럼 보이지 전 정부적으로 그러니까 뭐 기획재정부나 외교부나 이렇게 협력해서 유기적 협력을 하는 그런 모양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아까 웅기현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한전과 한수원이 사실은 똑같은 플랜트를 수출하는 것, APR 1400을 수출하는데 그 대상국만 나눠가지고 한전은 사우디하고 영국, 그다음에 이제 폴란드 동부나 이런 데는 한수원 이렇게 하는데 별 명분이 없거든요. 이건 옛날에 이렇게 분할해서 하기로 추진했던 거는 옛날에 우리 원자력이 잘 나갈 때 일이 많을 때 분담을 하자 이렇게 됐던 건데 지금은 상황이 전혀 그렇지 않은데 괜히 인원과 그 조직의 그 양분하고 낭비를만 초래하는 거죠. 이제 이런 문제점들을 이제 해결하고 후속기의 그런 수출을 실현하려면 무엇보다도 먼저 이 신한울 3, 4호기 건설을 재개를 해야 된다 이겁니다. 앞으로 이제 잘 돼서 뭐 수출 계약이 성사된다고 해도 실제로 납품하려고 할 때까지는 아마 5년은 충분히 걸릴 겁니다. 그 안에 다 이 국내 건설이 없으면 그 안에 산업이 다 몰락하고 말 테니까 일단은 신한울 3, 4호기 건설을 해라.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원전을 도입하려고 하는 도입국에서도 이제 우리가 탈원전에서 벗어난다는 그런 사인을 받을 수 있고 그래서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제가 이제 듣기로는 지금 우리 대통령이 신한울 3, 4호기 건설을 허가하지 않는 것 중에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원전이 이미 많이 있는데 이 설비 과잉이다, 이런 생각을 하신답니다. 사실은 뭐 신고리 5, 6호기도 되고 그러면 이제 사실 당분간 원전 용량은 올라가는 건 맞긴 하지만 이게 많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석탄 발전을 줄이는데 원전을 이용할 수도 있는 거고, 또 하나 이제 정말로 많다면 제가 요새 새로 주장하는 내용인데, 원전을 가지고 물을 전기분해해서 수소를 만들면 그 수소를 ESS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전기가 남는다는 그런 논리는 그런 그 전기분해를 통한 원전 수전해를 통한 수소 생산으로 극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충분히 원전은 그 발전 단가가 싸기 때문에 수소를 만드는 그 가격이 원가가 충분히 경제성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제일 현실적인 방법은 이 정부가 정말로 수출 실현의 의지가 있다면 법을 만들어서 원전 지원 특별법을 만들어서 그 정부의 그 유관부 규체의 그런 유기적인 협력의 틀을 이렇게 만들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이제 금융 지원이라든지 뭐 총괄적인 경제 협력이라든지 외교 뭐 이런 거를 총괄할 수 있는 정부 내에 그 원전 수출 지원단 같은 거를 만들어서 운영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특별히 이제 강조를 하고 싶은 거는 우리가 앞으로 이제 개발도상국 같은 데 원전을 수출하려고 하면은 거기 인력을 양성해주고, 그다음에 인허가 체계도 우리 거를 이제 전수해줘서 거기서 패키지로 우리 그 원전 그 건설과 운영 시스템을 도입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이제 필요할 거라고 봅니다. 또 하나 이제 확실한 거는 한손과 한전으로 양분된 그런 수출 조직을 통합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우선적으로는 이제 영국과 사우디에 역량을 집중해서 수출을 추진해야 된다고 보고, 특별히 사우디는 미국과 협력, 다소 양보를 하더라도 미국과 그 협력을 통해서 공동 진출하는 그런 방안이 제일 현실적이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영국은 그 RAB의 협상을, 금융 협상을 이제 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추진을 해야 될 거고, <clears throat> UAE에 이제 UAE가 돈도 많고 또 이제 우리나라 원전을 갖다가 건설하고 운영 그 인허가 체계도 자기 나름대로 구축하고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이제 UAE 거를 사고 그래서 UAE가 동반 협력해서 영국이나 이제 그 중동 지역에 같이 진출하는 방법도 이제 적극 모색을 해야 될 거고, 그 동구권 나라, 그러니까 체코, 폴란드, 불가리아 이런 나라들이 과거에 아까 잠깐 언급이 있었지만 그 러시아에 종속돼 있던 거에서 탈피하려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러시아 발전소를 잘 살라고 안 그러고 이제 오히려 이제 서방 발전소에 더 호감을 갖고 있는데, 그런 걸 이용해서 동구권에 중장기적으로 진출을 하도록 그렇게 시도를 하고, 아까 말씀드린 그런 패키지, 원전 패키지 수출은 이제 동남아시아, 인도네시아나 뭐 이 베트남, 동남아시아나 이제 지금 케냐의 그 카이스트가 이렇게 만들어진다는데, 거기 이제 원자력, 캐나다 원자력을 도입할 아주 확고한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케냐나 나이지리아 뭐 이런 아프리카 국가에는 패키지 수출할 수 있는 그런 걸 추진을 하고, 그 각국마다 이제 필요한 노형이 다르니까 SMR을 포함해서 다양한 그 각국의 여건에 맞는 그런 발전소를 수출하는 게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 이제 뭐 지금 울진이나 영덕에 그 수출 전략지구를 조성해서 APR 플러스나 아니면 체코 같은 데는 APR 1000 플러스 같은 거를 이렇게 수출할 수 있는데, 아니면 이제 스마트 같은 원전을 시험적으로 건설해서 신용을 얻어서 수출할 수 있는 그런 걸 추진하는 게 바람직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